세 번째로는요, 대화에서 사용하는 표현 방식을 잘 하면 좋은데요. 이른바 나 메시지의 형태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. 자신의 느낌이나 생각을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두 가지 유형의 표현 방식이 있습니다. 흔히 너 메시지와 나 메시지로 구분을 하는데요. 이야기할 때 상대방을 주어로 표현하면 너 메시지라고 할 수 있고요. 나 자신을 주어로 표현하면 나 메시지라고 합니다. 이 주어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상대방의 감정에 상당히 큰 영향을 주거든요. 너 메시지는요, 주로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평가하는 의미를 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너는 항상 그게 문제야. 네가 그렇게 행동해서 이렇게 됐잖아. 너는 왜 그런 식으로 생각해? 뭔가 상대방을 탓하고 추궁하는 듯한 뉘앙스가 가득하죠. 이렇게 대화 상황에서 너 메시지를 많이 사용하면 보통 싸움이 되거나 서로 기분이 상하기 마련입니다. 상대방은 뭔가 책망받고 추궁받는 느낌, 비난받는 느낌이 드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방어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렇게 들었던 상대방도 너 메시지를 사용해서 나에게 맞받아칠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많이 권장되는 것은 너 메시지와 대비되는 나 메시지인데요. 나 메시지는 나를 주어로 합니다. 나를 주어로 해서 나의 상태나 나의 감정, 내 의견을 표현을 하는 겁니다. 너 메시지는 너를 주어로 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뭔가 프레임을 씌우고 판단하고 평가하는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만들지만, 나 메시지는요, 나 자신의 상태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습니다.